나이스!
내가 기다릴 거야. 주머니 속에 널 넣고 다니면 정말 행복할 텐데. 누가 듣는다면 놀려대고 웃을 이야기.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의 잔소리가 나도.
점수 과연 점수?
아 근데 아마 카라미 노래 잘하더라고. 견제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견제해야 돼요.
쓸데먹은 남자 콩네.
Let's go 인직!
Let's go!
인직 let's go! 보여줘 인직! Look at me 인직! Let's go 인직!
다시 봐도 너무나
냉면
냉면 냉면 냉면 그래도 널 사랑해.
Fire 오 아가씨.
Yeah yeah warning warning no no.
헤이야 헤이야 fire 오 fire 시간 있어.
Yeah yeah warning warning no no. 널 보면 너무나 또다시 봐도 너무나 점점 몸이 떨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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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겨도 너무 질려. 냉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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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널 사랑해.
아,
근데 평양냉면이 너무
아니 평양냉면. 아니 너무 생각보다 높아.
아니 높아서 그래. 맞아, 이게 높았어. 그다음 형 지목하세요.
마빡 하겠습니다.
Let's go 마빡! Let's go!
걱정은 하지 마세요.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나 길을 걸어서네.
아들아, 마포는 하고 가야지.
아 불사 어쩐지 허전하더라.
파란 사이즈의 빨 들키는 게 참 포인트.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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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지는 밖에.
머리 근육 빳빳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대인의 카리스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내 근육 빳빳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아픔의 지혜요 오각형의 S자의 위아래로 스파맨 프로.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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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지기에 밖에.
머리 근육 빳빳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지구나 잘생겼다 대인배의 카리스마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 오늘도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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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지기에 밖에.
머리 근육 빳빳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위기 때문에 나타났다 밤하늘의 박지모 아 차키 그 배트맨이지.
친구 이런 친구가 슈퍼맨.
위험할 땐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는야 정의의 슈퍼맨. 아, 꼴찌 아니다, 꼴찌 아니다, 꼴찌 아니다.
나이스! 그걸 한다고? 네, 올라가겠습니다.
깨어나 까만 방과 함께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 치약도 없이 볼 수 없는 게릴라 경배하라 목청이 터지게.
지시간 분위기를 전환해 관계를 감추지 못하게 해. 남자들의 품위 여자들의 가식 이거 물론 신경이 불러내. 난 보란듯이 너보다 더 빠르게 내 몸속에 파고드는 정신 줄어져지 여기 못
불을 질러 심장을 태워 널 미치게 하고 싶어.
I G K B like this 모두 다 같이
사랑.
뱅뱅뱅
빵야 빵야 빵야.
뱅뱅 뱅뱅뱅
빵야 빵야 빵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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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이게 뭐더라?
예.
Ready or not, we don't give it what? Ready or not, if we don't give it what? Let's go!
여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제로.
Let the bass drum go.
남자들은 위로, 여자들은 제로.
여자들은
뱅뱅.
Let the bass drum go.
우리 96, 우리 96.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너를 나의 마음이 아파.
차라리 나를 미워해.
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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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해.
이제 그만 괜히 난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테니까.
잔인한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잊지 마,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잊지 않을 거야. 슬픔이 가득하지 영원히.
와우!
제발! 과연?
이거 근데 점수 잘 나올 것 같은데?
세상은 꿈꾸자의 것이라고 용기를 내 넌 알 수 있어.
왜 또 나야? 계속 나만 불러.
없이 흘러가는 시간 이대로 보낼 수는 없잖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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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높은 파도가 우리
결코 두렵지 않아. 끝없이 펼쳐진 수많은 시간들
맞아?
밝은 내일 위한 거야.
100점!
알잖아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리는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 넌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
그게 아니야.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일부러 피하는 거니? 삐끼쳐도 아무 소식 없는 너. 내가 싫으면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난 두려워. 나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내 셈치고 한번 믿어봐.
나 역시 많은 여자들 만나다가 헤어져도 하지만 한꺼번에 많은 여자를 만난 적은 없었어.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 상처내버린 내 사랑.
사랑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 내 곁에 항상 있기만 해줘. 제발, 제발.
설마?
진짜 제발.
아니 이게 100이라고?
아니 그냥 악 지르면은 점수 주네. 이게 뭐야?
아니 나도 소리 많이 질렀는데.
나 오늘 시소고 날 거 그랬네.
그러니까 그냥 튀어 쌀걸.
여기 왜 찍으세요? 대민 씨 여기 왜 찍으세요?
찍었어요.
맞았어요.
자, 그러면 다 구워져 있으니까.
네, 일단
와, 이거 밥 먹자.
이제 나오시면 됩니다.